자, 조선일보에서 이월 십육일 날 위법 기사가 나왔습니다. 위법 기사라는 거는 조, 어, 조사를 하고 있는 금융당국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이, 밖으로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죠. 밖으로 나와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위법입니다. 위법. 위법인데 그런 내용을 가지고 기사를 썼죠. 그리고 이제 기사를 쓰고 이일육 사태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맞았고, 그리고 시총이 이조 이상 날라갔죠. 이런 사태가 발생했는데 추가적으로 여기에서 더 급락이 나타난다 그러면 이거야말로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뭐 육이칠 사태, 예, 그러고 나서 주가 급락하고 급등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뭐 사기적 부정거래가 있었던 거 아니냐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사기적 부정거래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왜냐, 사실만 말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 사실만 말했기 때문에 사기적 부정거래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어, 지금 뭐 어, 보시면 유월 달에 요때 뭐 없는 말을 지어서 한 게 아니죠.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고, 어, 표면적으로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있는 그대로 얘기했죠. 어, 지금 있는 그대로 얘기했고, 에스모에서 어, 베스트 논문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가가 올랐죠. 이걸 가지고, 어, 별로 뭐 거짓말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보기에 따라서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기적 부정거래라고 하기는 어렵겠죠. 어, 쉽게 그렇게 예, 뭐 증거가 나오거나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뭐 잘못한 게 없는 상황이죠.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이 이일육 사태 찌라시가 나왔는데 일단은 내 기사 내용 자체가 잘못된 기사죠. 어, 허위 공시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허위 공시로 조사받고 있다. 그렇게 에, 지금 나왔죠. 그 자체가 어, 잘못된 기사고, 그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그 기사는 어, 조사를 하고 있는 금융당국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극비상입니다. 이렇게 주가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킨 그런 상황이죠. 그런 내용인데 그런 기사 하나에 시총이 이조가 날라갔습니다. 그룹 시총이 이조가 날라갔는데 그런 부분이 불법적인 내용을 가지고 지금 기사화가 돼버린 거죠. 사실 이제 조사하고 있는 그 내용이 밖으로 유출되어서는 안 되는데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그런 기사를 낸 겁니다. 이거야말로 사기적 부정거래죠. 이거야말로 사기적 부정거래가 되는 겁니다. 자, 거기에 연루된 사람은 이 반드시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 사기적 부정거래 누가 기획을 했느냐. 이 공매가 했다 그러면 요 이번 기회에 이 공매가 완전히 이 박살이 나야 된다. 이거는 지금 있을 수는 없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 이 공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어, 사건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어야죠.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에서 그렇게 크게 주가가 하락이 엄청나게 일어났는데 여기에서 또 이렇게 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급락이 뭐 만약에 또 나오는 이런 상황이 나타난다 그러면 이거야말로 정말 사기적 부정거래죠. 이런 상황하고 비슷하게 흘러간 부분이니까 여기에서는 명확합니다. 기자에게 이거 아무래도 이상하다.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서 이 검찰 고발이 들어간다 그러면 검찰에서 기사를 조사하면 되죠. 기자를 조사해가지고 그 내용은 나와서는 안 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이 나와서 기업의 가치가 이만큼 엄청나게 훼손이 돼버렸다. 이거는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을 조사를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조사가 들어가게 되면 또 어디서 그 내용을 얻었냐, 누구한테 얻었다. 그러면 불러와. 검찰이 또 소환해야 되겠죠. 소환해가지고 이거 어, 어떤 경위로 이 기자에게 에, 흘러 들어갔냐, 무슨 의도로 어, 그런 기자였냐, 이렇게 하는 부분은 어, 불법이죠. 불법. 불법인데 무슨 의도를 가지고 어, 그렇게 했느냐. 그럼 이제 그렇게 발설한 사람과 이 기자에 대해서 이 사기적 부정거래에 대해서 어, 할 수 있는 거죠. 사기적 부정거래로 이 처벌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사기적 부정거래가 그 사람들이 직접 이제 주식을 안 샀기 때문에 안 샀다 그러면 어, 그런 부분은 뭐 알 수는 없겠지만 어쨌거나 이제 찾아가지고 그 통화 내역하고 이런 부분을 다 조사하면 되죠. 어떤 통화 내역이 있었는지 뭐 그런 부분들 다 조사를 일일이 다 아, 좀 파고들게 된다 그러면 그거는 사기적 부정거래에 뭔가 몸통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몸통을 잡아놔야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사태를 만든 이 부분은 이 사기적 부정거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명백하게 잘못된 그런 기사를 썼고, 그리고 조사를 하고 있는 그 내용은 외부로 발설이 되어서는 안 되는 상황인데 그게 발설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이렇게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고 어 본다면 거기에서 이제 이상한 계좌들이 확인이 된다 그러면 그런 계좌도 이제 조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게 들어간다 그러면 이 사기적 부정거래로 상당히 어떠한 어, 불법 세력을 어, 잡아낼 수도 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거야말로 사기적 부정거래입니다. 이거야말로. 요거는 어, 불법적인 내용을 가지고 주가를 정말로 박살을 내버린 상태니까, 아, 그런 거죠. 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에서 만약에 그렇게 해서 크게 만약에 더 밑으로 끌어내리는 그런 흐름이 전개가 되기가 어렵겠죠. 그렇게 만약에 된다 그러면 이거는 그야말로 진짜로 사기적 부정거래, 강력한 조사가 아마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당연히. 예, 당연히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겁니다. 아마 검찰 조사 뭐 어쩐 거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무상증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주가를 빨리 회복을 못한다. 그런 부분은 이 회사가 비전을 빨리 제시를 해줘야 되죠. 단기적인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단기적인 비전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왜 그렇게 마음이 급하냐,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급한 게 아니죠. 지금 사월 달에 진행하기로 했던 엔디에이가 밀리고 밀려가지고 하반기에 진행하기로 했던 것까지 주주들은 계속해서 회사만 믿고 기다렸던 거죠. 근데 그러고 나서 지금 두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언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납기를 내지 않는다. 그게 이상한 거죠. 그게 이상한 거고, 어, 지금 일 년이 넘게 기다리고 있는 주주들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 투명하게 밝혀주는 게 도리입니다. 도리. 투명하게 좀 밝혀줘야 되고, 그렇게 투명하게 밝히게 된다면 어, 상당한 이제 이 불안감에서 해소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어, 수많은 주주들이, 정말로 많은 주주들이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이 육이칠 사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가만히 내비둬서는 안 되겠죠. 회사에서는, 회사에서는 가만히 내비둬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 빠르게 주가가 크게 튀어 올라갈 만한 부분은 이제 그 엔디에이에 대한 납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어느 정도 바닥권이죠. 이제 상당히 크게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돌아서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불확실성만 좀 해소가 되면, 그리고 삼월 십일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불확실성 해소에다가 엔디에이 승인 신청이라는 그런 날짜, 그런 부분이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아주 빠르게 회복이 될 겁니다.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회복이 되겠죠. 그래서 중장기 투자자들은 계속 버텨야 됩니다. 계속. 계속 버텨야 되는 거죠. 계속해서 버텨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중간에 이제 여기서 더 끌어내리려는 어떠한 음해하는 그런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계속 방어를 해야 됩니다. 방어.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이런 상황을 보면은 신한에서 지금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유비에스에서도 엄청나게 지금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죠. 집중 매수. 어, 집중 매수를 이렇게 하고 있는 부분을 보면 지금 이제 조사받고 있는 이런 부분은 뭐 별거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파이프라인의 가치, 약의 가치와 파이프라인의 가치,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이건 뭐 시총으로 봤을 때 이 너무나 저평가 영역이다라고 판단을 하니까 들어오는 거겠죠. 어, 지금 벌써 십만 주가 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열두 시 사십 분인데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을 본다면, 어, 지금 추세적으로 또, 어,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 어, 줄 수도 어, 있겠구나라고 어, 좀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그렇지만 제대로 올라가려고 하면 회사에서 한 발짝만 더 나, 내딛어 주면 됩니다. 어, 삼 차, 위암 삼 차에 대해서 언제 할 수 있다. 그런 부분만 나와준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추세 상승의 흐름이 강력하게 일어나 있죠. 그렇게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회사에서 한 발짝만 더 내디, 내딛어 주면은 뭐 금방 회복이 되고 지속적인 상승이 일어날 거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